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브랜드 ambassador에 대해 다들 알고 계시죠? ambassador는 브랜드를 홍보하는 사람에 그치는 게 아니라 브랜드의 얼굴, 브랜드의 이미지를 고취시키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는 오랫동안 외국 배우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는데 최근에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되니까 명품 브랜드들이 한국 아이돌로 시선을 돌렸고 또 한국 아이돌을 ambassador로 기용한 결과 실질적인 매출이 올라가자 적극적으로 K-팝 아이돌들과 contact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블랙핑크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브랜드 그리고 대표적인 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샤넬입니다. 인간 샤넬이라고 불리는 제니는 2018년부터 샤넬의 글로벌 ambassador로 선정이 되었는데 샤넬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 제니의 사진을 쉽게 발견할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제니백 하면 가장 먼저 찾으시는 제품이 바로 클래식 플랩백이죠. 비행기 속에서 빨간 니트를 입고 찍은 이 사진에서 제니만큼 눈길이 가는 것이 바로 아래 놓인 19 플랩백입니다. 큼직한 다이아몬드 퀼팅과 독특한 샤넬 로고 버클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딱 봐도 가죽이 부드럽게 생겼죠. 제니가 든 것은 small flap bag으로 두 뺨 정도 사이즈입니다. 체인 자체에 변화를 줘서 단조로움을 피하려고 했죠. Antique silver, antique gold, shining silver로 이어지는 체인이 디자인된 느낌을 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블랙 말고도 다양한 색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니의 공항사진 하면 또 유명한 날이 있죠. 바로 청바지에 흰 셔츠를 매치해 순수한 매력을 극대화한 날인데요. 이런 순수한 매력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준 아이템, 또 샤넬의 가브리엘 펄스백입니다. 제니는 이날 의상 분위기에 맞춰 화이트 색상을 매치했는데 덕분에 너무 클래식하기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가브리엘 펄스백 같은 경우도 골드, 실버, 빈티지 골드, 실버 체인이 믹스되어 있습니다. 가방 색상은 all white, all black 말고도 두 가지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투톤 가방도 있습니다. 끈을 나누어서 백팩처럼 들 수도 있고 하나로 모아 shoulder bag처럼 들 수도 있습니다. 매장에서 구하기가 정말 정말 어렵지만 500만 원대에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로제입니다. 로제는 2020년부터 생로랑의 최초 한국인 ambassador로 활약하고 있죠. 생로랑의 로제의 사랑은 유명합니다. 로제가 유기견 보호소에서 강아지를 입양하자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며 생로랑에서 강아지 식기와 함께 강아지 용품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로제의 생일을 축하하며 보내줬던 가방은 해리와 출연하는 아는 형님 출근길에 매회 화제를 모은 스무스 가죽 소재의 르메용 사첼백입니다. 송아지 가죽으로 만들어 매우 부드럽습니다. 가방 안쪽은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어 수납이 편리합니다. 49.5cm의 shoulder strap이 있어서 크로스로 매거나 숄더로 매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검정색 외에도 브라운 그리고 dark green, storm 등 다양한 컬러가 있지만 로제는 입생 특유의 시크함과 모던함이 묻어나는 블랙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가격대는 385만원. 2020년 겨울 패션쇼에 로제가 착용한 가방이 화제가 됐죠. 생로랑 카이아 satchel백이죠. 곡선의 디자인을 주어 부드러운 느낌과 함께 생로랑 로고가 가운데 크게 들어가서 클래식한 느낌도 함께 줍니다. 예쁘다. 당시 로제의 착용이 알려지기 무섭게 국내에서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54cm의 스트랩 끈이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로제처럼 크로스로 매기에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237만원. 블랙핑크의 리사, 셀린느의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셀린느의 모던한 느낌을 가장 잘 살려주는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큰 키와 인형 같은 비율로 뽐내는 중성적인 매력은 셀린느가 추구하는 바를 잘 나타내죠. 리사의 가방하면 2019년 men's 컬렉션 패션쇼에 참석했던 이 사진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트리오페 숄더백입니다. 블랙, 화이트와 데님으로 데일리하게 연출한 룩에 빨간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특히 검정색 자켓 위에 빨간 가방을 매치하다 보니 가방으로 더 많은 시선이 가게 되면서 경쾌한 느낌까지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빨간색이 상위로 올라갔죠. 에펠탑 앞에서 빨간 가디건을 걸치고 찍은 리사의 사진은 캐주얼함이 묻어나죠. 이번에는 튀는 색감의 옷에 풀코백을 매치해 분위기를 잡아줬습니다. 가격대는 205만 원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블랙핑크의 지수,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 중이죠. 최근 열린 파리 패션위크에서 디올의 회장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YG에서 해고한다면 디올이 지수를 데려가겠다, 이렇게 말했대요. 이 지수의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가 디올의 이미지와 잘 부합하는 것 같죠. 지수 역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디올 가방과 함께 찍은 사진을 많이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디올 레이디 마이크로백은 지수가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린 뒤에 지수백으로 주목을 받았죠. 지수가 든 가방으로 로즈드반 컬러로 디올의 참 장식이 달려 있고요. dark mint, bright blue, bright orange 등 iconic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490만원. 가방의 크기에 비하면 조금 비쌀 수 있지만 드는 것만으로 그날의 코디의 포인트를 딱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최근에 올라온 디올 관련 게시물에 새로 나온 호보백이 있습니다. 지수가 착용한 모델은 화이트 컬러의 양가죽과 함께 바닥에는 디올의 시그니처가 검정색으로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탈부착 스트랩이 있어서 지수처럼 짧은 크로스백으로 연출할 수가 있고 핸들을 이용해 핸드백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420만원. 지수가 착용한 모델 외에도 다양한 색상 조합이 존재한다고 하니까 직접 매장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블랙핑크 멤버들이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브랜드와 멤버들이 착용한 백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습니다. 정말 어떻게 다들 자신의 이미지와 딱 맞는 브랜드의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지 신기하네요. 이 외에도 좋아하시는 아이돌과 브랜드의 ambassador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해주세요.